저 오늘 한치 졸업식 왔습니다. 완도에서 파랑새우를 탔는데 지금 어딘가에는 도착을 해 있습니다. 바다가 근데 이렇게 잔잔해서 한치가 나올는지, 졸업식은 화려하게 할 수 있을지 지켜봐 주세요. 수심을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자기야, 나는 왜 이거 숫자가 안 나와?
어?
숫자?
켜야지. 아니 그걸 배터리를 켜야지.
아,
배터리를 꽂아야지. 아니 이런 초보 같은.
전동릴은 초보지. 나는 96이 나오는데? 감사합니다. 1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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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오메. 아이고 더워라. 일단 지금은 40호를 써야 하는 상황 같아요. 실 색깔을 잘 기억해야 돼. 실 색깔을 잘 해야 돼. 나는 한치할 때 이 수심 체크하는 게 제일 힘들어. 기억을 못 하겠어. 아까 색깔로 길이 쟀었는데 까먹었네. 연습. 쫙, 쫙, 쫙. 오늘 저의 주력 에기는 다음과 같습니다. 아직 제가 한치는 아주 못하기 때문에 흉내내기만 해보겠습니다. 쭉 올려서 한 바퀴를 돌리고 헝, 스테이. 에기가 떨어질 때 문다 그랬어. 다른 유튜버 분의 영상을 보니 에기가 떨어질 때 문다고 했으니까 들었다가 한 바퀴 돌리고 놔버려. 뭐 잡히기만 하면 되지. 하지만 이렇게 해서는 잡을 수 없다는 거지. 약속의 시간이 오기 전까지 연습을 해야겠다. 촥, 촥. 이거 맞아? 이게 맞아? 올리고 한 바퀴, 올리고 한 바퀴. 촥, 촥, 촥. 어? 걸렸다. 나 애기 어디 갔어? 나 뭐 한 거야? 그냥 없어졌는. 이게 열렸네? 아, 이거 채비 왜 이래. 이게 길이가 짧아. 아, 제품 만드실 때 이런 검수 좀 하셨으면 좋겠구만. 이게 길이가 짧아가지고 안 된다니. 이렇게 삼봉이 가고 만색이 써야지. 지금 9시 10, 아니 9시가 아니구나. 7시 17분. 연습을 좀 하겠습니다. 못하니까. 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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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촥. 지금 몇 시야? 7시 51분. 반대쪽에서 오징어가 나왔기 때문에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색깔 보고 했다가는 멍때리 다 까먹고. 여러분 70이에요. 숫자를 세면서 침이 안 걸릴 것 같아. 요새 책도 좀 많이 못 읽고 이래가지고 뭔가 뇌가 굳어가는 느낌이랄까? 뭐였지? 65, 65, 63, 65, 65, 65. 나 몇이었냐? 60이었나? 65에서 오징어가 나왔지만 나는 나이 길을 가야겠다. 58, 57.
50m부터 30m까지 이제 기록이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그리고 잡으시면 수심 크게 한번 공유 부탁드리고요.
수심을 잘 공유합시다. 한치는 수심을 공유해야 합니다. 저는 지금 55, 54, 60, 55 나와라. 어플을 쓰니까 수심 공유가 잘 안 되네요. 이거 동그란 거 그 해파리다. 제주도에 많이 나온다는.
자, 기록은 60부터 40까지 기록이 있습니다. 60부터 40까지.
똥돌을 39로 좀 바꾸겠습니다. 뭐 안 날라가. <laughs> 왜 나는 안 날라가? 어, 왔네?
왔어. 영광이 왔어.
45 나왔습니다. 30m까지 꼭 올려주십시오.
오징어가 사이즈가 좋구만.
원래 처음은 오징어입니다.
아직까지는 오징어가 주로 나오고 있습니다. 55. 올라와라, 한치. 35.
35?
자, 55입니다.
35라고.
35요?
네.
35입니다. 35.
<laughs> 선장님 귀 밝아. <laughs> 오징어, 오징어.
기록은 50부터 40까지. 저 50m 기록은 아니까 뭐 40부터 해갖고 30까지 한번 좀 봐주십시오.
50.
50,
30.
45!
45.
오헤이.
왔어?
나 뭐 누구랑 나 뭐 걸렸어. 뭐가 토도독 하는 게. <laughs> 고등어.
40!
한치여라.
<laughs> 조금씩 잘라보자. 다 올려요? 잠깐만, 오빠 거 줄이라도 좀 살리자. 고등 한 마리가 이 사태를 만들어.
고등어 한 마리가. 40!
40m 나옵니다.
이게 다죠, 이제? 다 올라온 거야? 이만큼이 다 날라갔다. 누구의 실인지 몰라. <laughs>
40! 깨끗하게. 40! 40!
한치다.
40다.
드디어 한치가 나왔다. 40.
자, 40!
40. 계속 40에 나오고 있는데 아실지 모르겠지만 저도 40이거든요. 낚시하기 싫어지네.
밑에다가, 40.
세 개만 다는 거야?
자, 30m 거리 기록이 있습니다.
35.
35?
35.
35! 35요.
35 나왔습니다. 35.
오징어.
자, 40m 나왔습니다. 40,
40, 40, 45, 50, 40, 40, 40,
45, 40 나왔습니다. 40 나왔습니다.
40.
40!
우후. 거치 왔어. 맨 끝에 하나 걸렸네.
오, 왔어, 왔어, 왔어. 나 왔어, 왔어, 왔어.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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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45! 45!
네, 45 나왔습니다.
아, 35, 35!
35랍니다. 35.
올 사이즈 좋네. 어이구. 한치야 오징어야? 어우, 빵 왜 이렇게 커? 오징어만 계속 나오지. 한치는 언제 나와? 35, 40, 40, 40. 아, 왜 이렇게 갈증 나냐. 미쳐버리겠네. 아, 한치는 거의 안 나오고 오징어만 나와요. 아쉽게. 한치 먹고 싶다. 한치 잡히면은 한치회 먹으려고 다이소 가서 도마도 사고 집에서 칼도 가져오고 그랬는데, 오죽하면 지금 거치대는 오징어 스틱을 달았거든요. 하도 한치가 안 나오고 오징어만 나와서. 근데 거치에도 오징어가 뭐 나 빼놓고는 다 나오지. 오빠 거 40.
40. 아, 나도 40이구나. 40.
<laughs> 으흐. 여러분 드디어 한치 잡았다요. 오늘의 첫 한치. 완전 좋아. 간식 타임이 있었고 다시 한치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다이어트는 너무 힘들어. 먹지 말아야 될 게 너무 많아. 꼭 카메라를 켜면 안 나온다니까. 어쩌라는 건지. 31! 31! 31! 오, 예.
한치.
많이나 잡혀야 이거 회를 뜨지, 이거. 16.
43! 43! 오징어인가? 왜 이렇게 힘을 쓰니?
앞에 좋다.
40! 세네 삼봉 중에 그거 뭐야? 참봉인가? 핑크색 있는 거 있잖아요. 그걸로 지금 계속 잡고 있습니다. 이게 운빨인 건지 애기빨인 건지 타이밍빨인 건지 모르겠지만 한치 비율이 좀 많았으면 좋겠는데 그 부분은 너무 아쉽네요. 오오오! 뭐야? 오 예. 왔어. 거치 왔어. 아우 신나. 거치 40. <laughs> 아우 신나.
어떻게 돼 있는 거니까 그냥 감으면 돼.
갑자기 낚싯대가 올라와서 놀랬어. 뭐가 왔습니까?
중앙에도 왔어?
응. 날이 더워서 그러니 애들이 이렇게 희마리가 이렇게 없냐. 45. 오징어. 걸린 거였다. 아무것도 없네. 응? 이게 왜 이래?
여기 왔구만. 왔네. 세게 하지 말고.
내리다가 왔어.
어.
아니 33에서 안 내려가는 거야 줄이. 그거 난 걸린 줄 알았어. 그랬답니다 여러분. 내리다가 걸렸답니다 오징어가. 오, 오. 왔어 왔어.
몇이에요? 몇이에요? 45? 45! 그래, 있었어. 으아! 왜 이러는 거예요? <laughs> 워터밤이야? <laughs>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45. 아, 한치가 이렇게 해롭습니다요. 안 나와, 안 나와. <laughs> 오징어.
에이.
<laughs> 팔 아파. 손가락 아파. 아, 너무 아파. 아, 할 수 있어. 나는 할 수 있지. 멀리 던지는 방법 아시는 분? 저는 잘 안 되는데 손가락을 조금 늦게 놓으면 될까요? 내 몸뚱아리가 잘못된 것인가? 47? 47! <laughs> 네. 짠. 이 정도 되지롱. 한치 잡았지롱. 3마리. 세상에. 한치 낚시한다. 한치가 3마리라니. 진짜 왜 사람들이 씨바 한치 씨바 한치 하는지 알겠네요. 진짜 욕 나온다 이거 낚시. 아, 팔은 겁나게 아프고. 왜 없는 거죠? 왜 없죠? 그래도 지금 바람이 좀 불어가지고 더운 거는 조금 가셨는데.
나도 한치 잡고 싶다.
한치 언제 나와, 한치.
이러면 오징어만 나오고.
<laughs>
에이, 더러운 세상.
불공평한 세상. 왔어.
47, 45,
47, 47, 45. 자, 이제 내 차례인가? 오유, 모두가 나왔으니 이제 내 차례겠군. 제발 누가 한치 좀 잡아줘요. 던지면 잡는 것만.
47,
47.
한치다. 오오오! 부러졌. 나갔어. 오, 나 로드도 부러진 줄 알고 깜짝 놀랐어.
아, 47.
47, 45.
45.
왔다. 이것은 오징어다. 얌전히 올라와. 힘쓰는 건 오징어야. 힘을 너무 많이 써, 오징어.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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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25.
25? 25! 거치 25, 거치 25. 걔는 지나가다 걸린 거야, 딱 봐도. 얼른 놔주라고. 왜 꼬리에 걸려가지고 그래. <laughs> 어떻게 그렇게 걸렸냐, 그래.
가만히 있어.
지금 2시 11분. 아, 밤낚시는 시간이 빠르고 한치는 없고 슬픈 한치 졸업식이 되는 거야? 영국이 오빠 왔다. 47!
47.
<laughs> 힘을 내라고! 자, 한치는 올해 마지막입니다. 안 할 거야, 이제. 안 해. 한치 안 해, 이제. 더럽고 치사해, 정말 한치. 화가 난다. 아, 선수에서는 계속 잡아. 더럽게 시리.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42!
42.
아, 힘들어. 아우, 생선이야, 뭐야. 아. 으아.
아유, 우리는 언제 한번 얼음 빼고 망불 한번 해보냐.
<laughs> 평생에 한 번은 하겠지.
어, 갈치.
갈치 나왔어. 우와!
오.
여러분, 저거 보시래요.
우와, 어마무시한 어마무시한 갈치가 나왔다니. 걔는 이렇게 다니는 애 아니야? 이렇게 서서 다니는 애? <laughs> 처음 봐. 자기도 처음 보지 않아?
예!
자기 왔다.
50!
50. 오늘의 첫 한치인가?
응.
<laughs> 왔다, 자기 왔다.
몇?
41.
41? 괜찮네.
여긴 50, 나는 40. 후! 오징어야?
좋아요.
<laughs> 짝꿍이랑 둘이 와서 많이 잡을 줄 알았는데 둘이서 아이스박스 하나를 다 못 채우네요. 하. <laughs> 마지막 영상 우리 짝꿍에게 넘겨야지. 지금 시간이 3시 23분인데,
사장님, 사장님!
3시 23분인데 뭐가 더 드라마틱하게 나올 것 같진 않고요. 잡는 분만 잡으시고.
7.
37! 짝꿍이랑 열심히 끝까지 하고 뒷정리 잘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왜 이렇게 열심히 하지?
이 정도입니다. 너무 조금이죠? 맙소사. 이 중에 한치는 10마리도 안 된다는 거. 아, 더는 못 해먹겠다, 한치. 지지. 한치 지지. 한치 지지.